월드미션교회 영유아부 친구들, 우리는 코로나19로 인해 지금 교회가 아닌 각자의 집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로 교회에서 드리는 것과 같이 정돈된 모습으로 정성껏 예배를 드려야 해요. 영유아부 친구들, 내복 입고 예배 드리는 친구들 있나요? 안 돼요. 세수 안 하고 예배 드리는 친구들은 없겠죠? 누워서 예배 드리는 것도 당연히 안 돼요. 모두 예배 드릴 준비가 되었나요? 성경책, 헌금도 준비되었죠? 그럼 기쁨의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나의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을 느끼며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곳은 바로, 그곳은 바로 하나님 나라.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분 바로 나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분 바로 나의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을 느끼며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곳은 바로, 그곳은 바로 하나님 나라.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분 바로 나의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유아부 친구들, 정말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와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너무 잘했어요. 자, 이제 전도사님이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자, 귀를 딱 기울이고 전도사님 쳐다보세요. 자, 오늘은 창세기에 있는 말씀을 들려줄 거예요. 자, 하나님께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어요. 여러 날이 지나서 하와는 아기를 낳았어요. 이 아기들은 형은 가인, 동생은 아벨, 두 가인과 아벨이 쑥쑥 잘 자랐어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있는 이 사람이 형이에요. 이 형은 이름이 가인이에요. 자, 이 그림 한번 보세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가인아, 아벨아, 너희들이 나에게 제사를 드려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을 들은 형 가인과 동생 아벨은 자기들이 열심히 농사짓고 열심히 키운 소와 양과 또 곡식들을 하나님 앞에 드려서 예배를 드려야 되겠다 생각을 했어요. 자, 보세요. 이 사람이 형 가인이에요. 근데 농사를 짓는 사람이었어요. 들에 나가서 부지런히 땅을 갈고 씨를 뿌려서 농사를 짓는데 하나님께서 제사를 드리라고 하니까 곡식이 잘 되고 튼튼한 건 내가 먹어야지. 하나님께는 좀 안 좋은 거 드려야지. 이러고는 하나님 앞에 별로 안 좋은 걸 가지고 와서 제단 위에 올려놨어요. 근데 동생 아벨은 뭘 하는 사람이냐 하면은 양을 치는 사람이었어요. 양 있죠? 양을 치면서 시냇가로 풀밭으로 다니면서 양들을 먹이면서 하나님이 제사를 드리라 하니까 내가 키우는 양 중에서 제일 좋은 양을 골라서 하나님 앞에 드려야지. 어떤 게 좋은가, 어떤 게 건강한가, 어떤 게 튼튼한가 보면서 이 아벨은 자기가 키운 양 중에서 제일 건강하고 제일 튼튼하고 털도 제일 예쁜 양을 골라서 하나님 앞에 제단에 올려놓고 제사를 드렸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형님이 들은 곡식 이 제물은 받지 않으셨어요. 근데 동생 아벨이 드린 이 양 제물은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셔서 이 동생이 드린 아벨의 제사를 하나님이 아주 기뻐하면서 잘 받으셨어요. 자, 이거 한번 보세요. 형 가인이 지금 어떤 모습이에요? 화가 났어요. 내가 드리는 곡식과 제물은 안 받으시고 동생 것만 받으시는 하나님 싫어! 하나님은 미워! 막 이렇게 하면서 이 형님의 마음에 동생을 미워하는 마음이 생겼어요. 동생이 자기보다 더 좋은 걸 갖다 놓고 하나님 앞에 기쁨과 감사함으로 예배를 드리니까 저 아벨은 미워. 나보다 더 잘하잖아. 나보다 하나님 앞에 더 예배를 더 잘 드리잖아. 나 저 동생이 싫어. 미워. 이러면서 무섭고 화난 얼굴로 아벨을 탁 쳐다봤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가인아 부르셨어요. 네가 왜 화를 내느냐? 가인아, 화를 내고 동생을 미워하는 마음은 나쁜 마음이야. 그런 마음을 자꾸만 자꾸만 가지면 안 돼. 그러니까 가인, 너 마음을 바꾸어야 돼. 동생 절대로 미워하지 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도 이 가인은 싫어요. 하나님, 난 동생이 미워요.
이런 마음을 가지면서 이 가인의 마음에 미워하는 마음이 점점 점점 커지니까 죄를 짓는 거예요. 나쁜 생각, 나쁜 행동, 미워하는 마음은 죄를 짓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보다 더 잘하는 저 아벨을 내가 어떻게 할까? 불러내가지고 아무도 모를 때 살짝 죽여야지. 이런 무서운 마음을 가졌어요. 그리고는 정말 동생을 잠깐 나와봐 이래가지고는 아무것도 모르고 형님에게 온 이 동생 아벨을 그만 돌멩이를 들어서 탁 쳐서 죽였어요. 이 형 가인의 마음은 미워하는 마음, 화내는 마음, 싫어하는 마음, 죽이려는 마음, 이런 마음이 점점 커지니까 죄를 지어서 정말 동생을 죽이는 무서운 형님이 되었어요. 자, 우리 유아부 친구들 마음속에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 동생을 싫어하는 마음, 엄마 아빠 말씀 안 듣는 마음, 이런 마음들은 죄예요. 죄를 지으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하윤이는 동생 하빈이를 참 사랑하네. 잘 챙겨주네. 너무너무 고마워. 이렇게 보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다 보고 계시면서 미워하는 마음 안 돼. 싫어하는 마음도 안 돼. 그거는 죄를 짓는 거야. 예쁜 마음, 착한 마음을 가져야 돼. 이렇게 말씀하실 때, 네, 하나님, 제가 이제 미워하는 마음을 갖지 않도록 내 마음을 지켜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되는데, 이 형님은 동생 아벨을 미워하는 마음을 가져가지고 그만 아무 죄도 없는 동생을 돌로 쳐서 죽게 만들었어요. 우리 마음속에 미워하는 작은 마음이 크고 무서운 죄를 짓는 거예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과 엄마 아빠 전도사님은 우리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오늘도 엄마 아빠 사랑하고 동생 사랑하고 친구를 사랑하는 예쁜 마음, 착한 마음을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도 기쁘게 받으시고 우리를 건강하고 튼튼하게 해주시고 지혜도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신대요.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릴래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내 모든 소유 내 생명도 모두 주님이 주신 것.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사랑하는 나의 주님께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 유아부 친구들 오늘도 말씀 듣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고 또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잘 드려서 너무 고마워요. 전도사님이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도 칭찬해 주세요. 예배대장이야, 고마워, 사랑스러운 우리 자녀 이러면서 꼭 안아주세요. 자, 이번 한 주간도 전도사님은 또 우리 친구들이 보고 싶은 마음을 꾹 참고 매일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안전하게, 씩씩하게, 예쁘게 한 주간도 잘 지내다가 다음 주일에 또 전도사님하고 만나요. 안녕.